이번에는 시민교통안전협회 김기복 대표를 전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. 김 대표님 안녕하십니까?
아, 예, 안녕하십니까?
실제로 몇 시간 걸린다고 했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걸린 경험 있으십니까?
아, 예, 뭐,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고속도로를 이용하다가, 아, 중부고속도로의 경우인데요.
예.
하남 그 만남의 광장에서 호법 분기점까지 가는데 한 일곱 시간 걸린 경험이 있어요.
예.
예, 근데 이제 그, 이렇게 정체가 심한 그런 그 상황인데도, 어, 이제 고속도로에서 예, 정보를 전해주는 것은 그냥 뭐 지체되고 있다.
예. 음.
이런 정도로밖에는 이제 그 정보를 받을 수가 없는 것이, 예, 너무나 이제 좀 그 답답한, 예, 그런 경험이 있죠.
예. 예. 그래도 교통 문제에 대해서는 전문가시니까 도로공사에 한번 따져보셨겠죠. 답변이 뭐 속 시원하게 나왔습니까, 그때?
그렇죠. 이 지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뭐 사실 그 표현 그대로 이해를 한다면, 어, 제속도를 못 낸다가 맞는 말이죠. 그러니까 예를 예컨대, 에, 중부고속도로가 백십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도로라면 그 백십 킬로미터를 못 갔을 때 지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맞는 거거든요.
음, 예. 지체. 음.
근데 이게 일곱 시간씩이나 한 삼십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를 일곱 시간이나 걸리는데 그냥 지체라고 얘기를 하니까 과연 이게 정보인가 뭐 이런 그, 저, 어, 생각이 들어서 이건 좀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하는 뭐 이런 항의를 좀 한 적도 있습니다.
음. 예. 이제 앞에서 도로공사 인터뷰를 했습니다마는 뭐 오 분 단위로 자동으로 교통정보를 수집한다, 일 킬로미터 단위로 측정한다, 기지국 간에 서로 단말기로 연결돼 있어서 다 정보가 이제 취합된다, 이런저런 얘기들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뭐 충분히 설명이 됐다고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.
네. 네. 어, 글쎄요, 뭐, 저기, 그 예보를 하는 그, 이, 이제 그 도로공사 입장에서는, 어, 뭐 충분히 설명을 하는 것 같아요.
예.
그런데 이제, 어, 실제로 이제 고속도로를 이용하면서 이 정보를 이제 받는 이용자 입장에서 보면은, 어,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죠.
음. 예.
어, 실제로 예컨대 이제 그, 뭐, 예측하는 시간을 한번 좀 이렇게 본다면, 어, 실제로 뭐 부산에서 서울까지, 서울에서 부산까지 뭐 이 구간이 뭐 이 일곱 시간이 걸린다. 뭐 이렇게 그 이제 그 예, 예측을 하는 걸, 어, 듣고 출발을 해서 가보면 실제로 이보다 두 시간, 세 시간 정도 더 걸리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이 예보라고 하는 것은, 어, 뭐 지금 그 예보관이 말씀하시기를 맞는 것이 뭐 잘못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. 그렇게 뭐 그래서 안 맞는 것이 맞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면 뭐 할 말이 없는 거고요.
예. 예.
어, 근데 좀 보다 이게 이제 그 이용자 입장에서, 어, 시간을 예측하고 예를 들어서 도, 저, 좀 교통 혼잡이 덜한 노선을 선택할 수 있고 뭐 하는 이런 정보를 전달해 줌으로써 판단할 수 있도록 해서 예보도 하는 거고 교통정보도 주는 거 아니겠어요?
예.
근데 이것이 뭐 이렇게 그 오차가 심하면, 어, 사실은 이게 뭐 도움이 안 되는 거죠. 오히려, 어, 이 정보를 믿고, 어, 노선을 판단했다가 오히려 낭패를 보는 그런 경우도 이제 종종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좀 정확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가, 어, 드리고 싶고요.
예.
그다음에 이 교통 지금 앞에서 그 저 잠깐 말씀하시기를 고속도로에서 시속 사십 킬로미터 미만이면 정체라고 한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?
네.
에, 그리고 뭐 팔십 킬로미터 미만이면, 어, 뭐 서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어, 그러면 이제 이렇게 세 가지 단위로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 우리가 지금 좀 그 의미를 좀 저 되새겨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이게 왜, 왜 문제가 되는지.
예.
사실 정체라고 하는 것은 자동차의 바퀴가 구르지 않는 상태를 정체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.
그렇죠. 예.
그리고 서행이라고 하는 것은 도로교통법 용어의 정의에서 분명히 정의하고 있지 않습니까? 자동차가 즉시 설 수 있는 속도를 가리켜서 서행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단 말이죠.
음. 예.
그러면 자동차가 즉시 설 수 있는 속도가 얼마냐 하면 십오 킬로미터 내외예요. 그렇다면 이십 킬로미터 미만이 서행이라는 얘기가 맞거든요.
어.
예, 그리고 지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제 속도를 내지 못하는 것을 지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?
예. 그럼, 예.
약속된 시간에 도달하지 못하는 거, 이렇게 이해를 한다고 본다면 지금 이렇게 세 가지 단어로 구분해가지고 이렇게 전달을 하고 있으면 이것을 받는 쪽에서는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이건 정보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.
예. 예.
그래서 좀 보다 좀 정확한 그 용어와 정확한 표현을 할 필요가 있고, 그리고 또 이, 이, 이 경우에 우리가 이제 교통정보를 받는 이용자 입장에서 이해할 수 있도록 홍보를 좀 충분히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.
예. 예. 네. 아까 뭐 사십에서 팔십은 서행입니다라고 설명한 것 같긴 한데 우리가 원하는 정보는 아무튼 어느 길로 갈까요?
예.
이겁니다. 어느 길로 갈까요? 그러니까 좀, 좀 시간이 세분화됐으면 좋겠어요. 지금은 어느 정도로 서행되고 있는데 나름대로 한 시간 뒤면 얼마나 더 밀릴 것 같습니다. 빠져나가는 걸로 봐서 뭐 지금 이런 좀 자세한 정보가 좀 필요한데 말이죠.
예, 아직까지 그런 정보를 기대하기는 좀 미흡한 것 같습니다.
좀 미흡한 것 같군요. 예.
지금 뭐 일 킬로미터마다 뭐, 뭐 누프를 깔고 오 분마다 뭐 교통정보를 수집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전해 들었는데, 아, 이렇게 들으면, 얼른 들으면은 굉장히 정확할 것 같아요.
음. 예. 예.
근데 사실은 예측 그 정보 같은 경우에는 뭐 한두 시간씩 이렇게 오차가 생기는 거는 기본이거든요. 근데 이게 오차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 뭐냐면, 어, 기본적으로 지금 서울에서 출발하는 시간하고 부산까지 가는 시간에 도로, 도로 중간에서 이 들어오는 교통량이 얼마가 들어올지를 이걸 예측하기 상당히 어렵거든요, 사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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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제 그래서 이제 오차가 어느 정도 날 수는 있다고 보는데, 에, 그래도 이제 이런 것을 감안해서 최소한 적어도 뭐 한 시간 미만으로 좀 오차가 생긴다거나 뭐 이 정도는 돼야, 어, 이 노선을 선택하거나 교통 상황을 판단하고, 어, 이제 그 참고가 될 수 있는 정보가 되지 않겠습니까?
음. 네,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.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체크해서 전달하는 게 아니라 고속도로에 진입하기 훨씬 더 앞서부터 미리 좀 조금씩 조금씩 체크를 잘 해가지고 전달해야 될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.
네네.
예. 어, 도공에서는 수도권에서 나가는 차량을 오늘 한 사십사만 대 예상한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 명절 피크 정도가 되겠습니까?
그렇습니다. 이 정도면은 뭐 이제 여름 휴가철 피크 교통량, 음. 그다음에 이제 그 명절 때 추석이나 설 때 그 특별대책교통 기간 동안에 이제 피크 교통량 정도가 이제 된다고 봐야죠.
음, 그 정도. 네.
최고 많으면 만 사십오만 대까지도 갑니다만은 거의 그 수준에 그 이제 그 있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정체가 상당히 그 심할 것으로 이렇게 그 이제 그 예상이 되는데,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그 하이패스 이용 차량하고요.
네. 네. 예, 짧게. 예. 예.
하이패스를 이용하지 않는 차량하고에 대한 그 이 또 격차가 심하다는 거죠.
아, 그 얘기는 나중에 좀 자세히 한번 기회를 가서 갖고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시간이 다 됐어요. 오늘 고맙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네. 시민교통안전협회 김기복 대표였습니다.